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어, 오늘도 좀 늦었습니다. 새벽 네 시 십 분이 되어가는군요. 어, 요즘 일 때문에 계속 늦게 오는 바람에 오늘도 한 두 시간 정도 자고 어, 새벽 두 시부터 일을 시작을 했는데, 아침 출근하실 때 어, 조금 참조해서 어, 매매 운용하시길 바랍니다. 음, 제 성격상 뭐 일을 마무리를 안 하면 잘 쉬지를 못하는 성격이라 좀 거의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성격이 그러하니 뭐 어떡하겠습니까? 음, 어떡하든 어, 그날 어, 시나리오나 종목을 분석하지 않고는 그 다음날 매매를 하지 않는 성격이라 좀 그런 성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굳이 저처럼 과도하게 그럴 필요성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목 상태가 그리 좋지가 못하니까 좀 양해를 바랄게요. 하긴 원래부터도 목 상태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자, 시간의 그룹을 보면 현재 보면 어, 로봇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시간외를 많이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로봇 관련주는 좀 너무 방대하잖아요. 방대해서 음, 상당히 어려운데, 일단 뭐 두산 쪽은 봅시다. 두산 우, 두산 이유비, 두산, 그리고 에스피시스템즈 이렇게까지 네 종목을 두산 관련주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현재로선 일단은 뭐 대장주는 두산 우를 봐야 되겠죠. 어, 두산우를 봐야 될 텐데, 그 밑에 두산 이유비나 두산보다는 둘 다 시간에 어, 두산 이유비도 상한가를 들어가 있고 두산도 사 점 사 퍼센트대 올랐지만 에스피 시스템을 같이 묶어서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면 어, 두산우가 상한가를 가는 이날에, 이 날짜에 두산 이유비도 상한가는 같습니다. 아, 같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두산 이유비보다 빨리 간 놈이 에스피 시스템이었죠. 그래서 순서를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시장은 반드시. 그래서 두산그룹주를 보실 분들은 두산우와 아, 뭐 두산 이유비 봐도 상관은 없겠죠. 하지만 호가가 단일가라 저 좀, 좀 그렇죠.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트레이딩 하기에는 에스피 시스템즈가 더 나을 겁니다. 그래서 두산 쪽은 그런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동그룹도 한번 볼까요?
일단 대동그룹 보면 대동기어가 삼 점 칠 퍼센트, 대동금속이 이 점 칠 퍼센트, 대동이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 세 종목은 음, 누가 잘났니 못났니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일단 현재 가두리 안에 있는 종목은 대동금속, 대동은 가두리에서 벗어난 상태고 대동금속과 어, 대동기어가 가두리 안에는 있어요. 그래서 대동금속은 기술적으로라도 한번 공략을 해볼 자리는 맞는데 마침 로봇 관련주들이 이제 난리를 치니까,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뭐 대동기어를 먼저 보, 보셔야 되겠죠. 어, 대동기어를 먼저 보시고 대동금속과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놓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전체적인 흐름은 어차피 두산 쪽에 다 잡혀져 있을 것이니까 모든 내일의 모든 어, 로봇 관련주들은 두산 쪽의 흐름을 일단 잘 지켜보셔야 합니다. 다음엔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 로봇 관련주를 봅시다. 기존 로봇 관련주는 일단은 음, 레인보우는 안 봐줄 수가 없죠. 시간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이렌시스 같은 거는 시간에 사 퍼센트, 뉴로메카 같은 시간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유진로봇 시간에 이 퍼센트, 스맥 시간에 이 퍼센트입니다. 자, 그래서 기존 관련주도 다시 안 봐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끌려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끌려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굳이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만약에 본다면 로봇 관련 일단 레인보우는 늦게 움직이더라도 가져가야 될 좀, 좀 앞을 보고 멀리 본다면 내일 보셔야 될 것 같고, 조금 반응을 일으킨다면 아직은 가두리 안에 있는 종목은 유진로봇과 스맥이 가두리 안에 있단 말이에요. 음, 이 종목을 보실 분들은 어, 레인보우와 같이 묶어서 유진, 스맥 이렇게 이 세 종목을 같이 묶어서 보는 것이 가장 좀 좋지 않겠나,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모든 키는 두산 쪽이 가지고 있다. 두산 쪽이 내일 생각처럼 그렇게 큰 흐름을 나타내 주지 않는다면 다른 애들은 그냥 약간의 반등 정도로 끝날 확률이 많다. 어, 일단 뭐 두산 쪽은 요즘에 별 모습이 안 좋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단지 이 뉴스 하나 때문에 뭐 글로벌 큰 손들이 손을 대고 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과연 내일 음, 그런 기대감을 만족시켜 줄까? 물론 그만큼 시장이 요즘에 별로 좋지 않죠. 요즘 뭐 주 세력이 없으니까 말이죠. 세계 최대 운용사 줄을 섰다, 이렇게 주주가 되기 위해서. 뭐 이런 참, 이런 것도 참 의미가 있죠. 그죠? 음, 우리나라 <laughs> 뭐 K뽕? <laughs> K뽕이라고 해야 됩니까? <laughs> 뭐 나쁘진 않네요, 기분은. 그래서 일단 로봇 관련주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한번 보시고 본인이 취향에 맞는, 성격에 맞는 이런 애들 쪽으로 그동안 평소에 눈여겨봐왔던 종목, 그런 종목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로봇 관련주가 내일 시장을 좀 그래 하더라도 시장은 꼭 한쪽만 움직이지 않, 않지 않습니까? 다른 것도 좀 봐줘야 되죠. 자, 가장 대항력, 대항마가 클 놈들은 이놈들 같은데 <clears throat> 일단 어, 에스티엑스 그린로지는 시간의 상한가를 유지를 해줬습니다. 아, 좋고 에스티엑스는 시간에 칠 점 구 퍼센트를 줬어요. 이 두 개의 상관관계는 좀 애매하거든요. 상당히 좀 애매한 면은 있습니다. 어, 첫날에는 전혀 둘이가 동조가 안 됐잖아요. 그린로지스는 어, 첫날 상한가를 유지했고 에스티엑스는 그날 급락을 했죠. 물론 그날 반등은 좋습니다. 우리도 이 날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먹었죠. 물론 에스티엑스 로직스도 어, 공략을 해서 상한가 먹고 이날까지 오십 퍼센트 수익을 먹었지만은 오십 퍼센트 더 먹었죠. 데이도 같이 했으니까. 음, 상관관계 좀 애매해요. 그런데 시간에서 보면 서로가 이제 동조가 되는 느낌이에요. 그죠? 이제는. 그래서 음, 그린로지스 쪽을 좀 보시, 보실 분들은 상한가니까 무리하게 큰 걸 보지 마시고 조금 눈치를 보셔야 되고, 머리를 쥐고 흔들 사람은 이 종목을 보시고, 다음에 조금 눈치를 보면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에스티엑스 붙여놓고 같이 추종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일단 대항마가 얘가 낫지만 그렇, 그렇다고 또 루닛이나 펨트론 같은 이런 애들도 같이 안 봐줄 수 없거든요. 해치 종목으로 같이 이동도 봐주셔야 된단 말이죠. 분위기상 어, 예전에는 어떤 하나의 테마가 죽, 살다가 죽으면 대항마 테마가 사라지고 이런 분위기는 많았는데, 요즘에는 음, 주도주 테마가 죽으면 다른 테마도 같이 죽는 그런 흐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흐름을 잘 느끼셔야 합니다. 만약에 내일 로봇 관련주를 살아나는데 어, 의료 애들도 같이 살아난다 그러면 같은 쪽으로 봐주셔야 되고, 방향을 얘들이 모습이 좀 좋다가 나쁠 때 얘들도 같이 나빠진다 그러면, 같이 나빠진다면 얘들한테는 일단 손을 떼야 돼요. 왜냐하면 현재로서는 모습이 약하거든요. 하지만 어, 이 둘이의 상관관계는 뭐 어떻게 변할지도 모르겠지만은 크기나 세기나 이슈로 볼 때는 일단 얘들이 제일 그나마 지금 강력하죠. 강력하기 때문에 아직은 얘들이 어, 얘들을 로봇, 로봇주들을 이기기에는 무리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 시장은 반드시 균형의 추를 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해지 종목으로 한번 관심 가지고 봅니다. 역시 대상은 루닛으로 봐야 되겠죠. 어, 오늘 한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음, 제가 이십삼 원 기준가로 좀 보라고 했는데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모르겠네. 루닛, 펨트론, 펨트론 어제 나갔던 승부주기 한데, 펨트론, 그리고 디알텍, 음, 그리고 엔젠바이오, 이 세 종목을, 네 종목을 같이 좀 붙여 놓으시고, 뭐 흐름이 과연, 어, 해지 종목이 될 만한 흐름을 보여주는지, 보여주는지, 동조가 되는지, 아니면 따로 노는지 체크를 하시면서 매매에 임한다. 그래서 얘네들은 눈치를 좀 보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 종목 보시다. 음, 기세주를 한번 보죠. 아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음, 제가 오늘 트레이딩 히스토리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금요일날 방송에 들어오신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이천팔백 원 기준가에 어, 들어가십시오. 어, 깨지 않으면. 그럼 상승을 하면 보유를 해라. 그럼 오늘 십오 퍼센트로 맞췄단 말이죠. 이게 들어갔으면 오, 육 퍼센트 수익을 안고 이제 이를 보유를 하거든요. 그 다음날 상승, 그 다음 상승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 좀 아쉽죠. 수익을 떠나서, 음, 편하게 갈 수 있는 종목을. 그래서 또 올랐는데 또 해, 갈까? 좋습니다. 비싸게 주고 비싸게 산다는 마인드로 해보죠. 금액대가 삼천 원대니까 내일 뭐 기준가 삼천육백 원 정도 딱 잡, 잡아주시고 상승하면 좀 보유를 해본다 라는 전략으로 한번 해보시죠. 아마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 고를 불러야 될 겁니다. 브이티 한번 보겠습니다. 브이티는 어제 나갔던 오늘 승부주였기도 했죠. 아마 보유하신 분들이 많으실 줄도 아는데 시간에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음, 근데 기간이 오늘 보면 이십사만 주란 물량을 넣었죠. 어제도 넣었지만 외국인들은 사만 주를 팔았군요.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내일 약간, 어, 음봉을 살짝 비칠 때라든지 양봉을 치고 나갈 때는 없는 분들은, 어, 관점으로 보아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같이 기세주 이 두 종목은 좀 잘 봐주시고요. 그리고 우든지팜을 봅시다. 아, 브이티는 저희들도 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그대로 안고 지금 보유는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든지팜을 한번 봅시다. 음. 자, 오늘 거래가 이제 시작이 된 종목은 오늘 파란이 많았죠. 물론 저희들은 뭐 오늘 이 종목으로 인해서 뭐 전체적으로 합치면 한 십, 이십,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뭐 나오곤 있습니다만, 음, 음, 가장 근래에 어, 거래가 된 종목이니까 이 종목도 일단 관심 있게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특별한 건 없죠. 어, 음봉 꼬리, 꼬리가 좀 긴 편이라 일단은 음봉 쪽에서 손을 대주지 마시고 양봉, 양봉으로 변환을 할 때만 본다. 예, 음봉 때 그냥 가만히 놔두시고 다음을 기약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런 스타일 종목은 잘 봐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도 상가 치고 키워주고 내려왔다가 또 이렇게 시간의 상가를 만들어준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일 로봇주들이 판을 치더라도 일반적인 종목들도 또 봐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 상장한 뭐 이렇게 거래가 재개된 이런 종목들은, 거래가 재개된 종목들은 잘 봐주셔야 되거든요. 사람들이 로봇주만 계속하고 뭐 의료주만 계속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 잘 봐주시고, 어, 우든지팜은 저희들이 지금 한 십 퍼센트 수익은 안고 보유는 하고 있습니다. 그 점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수페타시스를 느닷없이 넣어놓았는데 시장을 좀 넓게 둘러보자는 의미입니다. 그동안 이수가 많이, 아, 소외를 많이 당했죠. 어, 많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꼬리 부분을 보면 거의, 어, 이쪽 지점에 지금 지점과 비슷한 흐름을 지금 여기까지는, 아, 보내주고는 있어요. 꼬리는 빠졌지만 몸통까지는 그죠. 시간에 영 점 일 퍼센트인데 요즘은 <clears throat> 소외를 많이 받는 종목이라 내일 시가는 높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관심 있게는 봐줄만 하다라고 생각은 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내일 항시 복병은 의외의, 의외의 모습에서 나올 때가 많거든요. 별로 좋지 않은 소, 소리도 들리고 뭐 요즘 트렌드에 약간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한참 잘 나갈 때 상당한 이 모습을 보여준 이 모습을 잊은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수시로 설령 내일 공략이 음, 안 가네 하면서 그냥 약절하고 나와서 그냥 보고 있더라도 이런 스타일 종목은 계속 추적을 해줘야 된다. 항시 급등과 급락은 서로 같은 맥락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 그런 거 잊지 않습니다. 내일 한번 보죠. 살아나면 또 이런 것은 내일 만약 조금 살아난다, 한 오 퍼센트 수익을 안고 끝났다, 또 가져가는 거죠. 근데 그 다음날 또 한 오 퍼센트 빠져서 본절을 했다. 그래 하더라도 슬퍼하거나 노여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더 큰 걸 먹기 위해서 그런, 어, 짜잘한 매매는 신경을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아, 이번에는 기회가 아닌가 보다. 다음 기회를 보자. 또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주식은 인생과 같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기다릴 땐 기다리고, 승부를 걸 때는 승부를 걸고, 자제할 줄은 자제하고.
내일 한번 보죠. 오랜만에 게임주 하나 봅시다. 음, 넥슨 게임즈. 음, 시간에 사 퍼센트를 이제 느닷없이 이렇게 올려놓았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차트 형태를 보면 쭉 줄여보면 제법 그래도 이만 오천에서 거의 만 육천이니까 지금 아, 만 오천까지 내려왔으니까 <clears throat> 제법 많이 꺼졌죠. 음. 그래서 뭐 차트 형태를 보고 이야기할 거는 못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가는 애들이 물론 뭐 코구리도 있고 뭐 나름대로 나쁘진 않아요. 뭐 코구리도 있고 있습니다만 흥행 기대감 있습니다만 시간에 사 퍼센트 정도 올려놓았으면 조금 관심을 가져봐줘야 되거든. 시간에 일 퍼센트 뭐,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하면 좀 모르겠는데 사 퍼센트 정도면 제법 많이 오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오랜만에 어, 보는 종목이니까 한번 내일 한번 봅시다. 근데 아직은 거래량이 이제 약하죠. 예, 요즘 소외를 많이 받고 있으니까 삼십사만 주. 그러니까 이것은 눈치를 좀 보셔야 해요. 금액도 많이 하지 말고, 만약에 진행을 됐는데 어, 수급이 제법 들어온다 하면 그때 차라리 이 차를 넣어서 전체적으로 맞추기 낫지 처음부터 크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침 시가가 삼 퍼센트 이상으로 잡히는 종목은 반드시 분할로 대응을 한다. 그 원칙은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넥슨게임즈 내일 한번 보죠. 어찌 됐는지. 포스코 스틸리온은 뭐 썩 그렇게 와닿지는 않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포스코 쪽도 그나마 요, 요 근래에 있어서 오늘도 포스코 애들 많이 떨어졌죠. 요즘 뭐, 어, 에코프로 쪽도 계속 하락하고 있죠. 구십만 더 깨지고. 근데 유일하게 스틸리온 이놈만 빠락빠락하고 있죠. 오늘 시간에 사 퍼센트를 올려놓았는데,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뭐 내용은 다 비슷비슷해요. 어, 뭐 철강 감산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나타나는 건데, 근데 지 혼자 이러고 있거든요. 다른 철강주들은 움직여 주지를 않고 있다는 것이 문제죠. 여러분 뭐 다른 스틸주도 좀 움직이주면 좋을 텐데, 어쨌든 포스코란 이름을 등에 업고 있으니까 어쨌든 이놈을 빌미로 해서 다른 것들도 좀 끌고 갈 수 있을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친구이기도 해요. 근데 음, 호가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시간이 흐르면 호가가. 하지만 약간 전체적인 시장을 전체적으로 둘러본다는 마인드로 이놈도 봐줍시다. 당, 섣불리 거래는 하지 마시고 가만히 지켜봐야 되겠죠. 좀 지켜보다가 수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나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눌러물 주먹 뭐 하실 분들은 시가부터 보합까지 난 분할로 한번 잘 모아보겠다. 분할 모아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단지 추격을 하는 그런 매매는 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내일은 아무래도 로봇 관련주 쪽에서 다들 어, 아침에 정신이 없을 텐데 이런 주에 큰 매기가 들어오기에는 돈이 그렇게 돌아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또 세상 일은 모르니까 또 봐야 되죠.
그래서 항시 의심을 하고 추적을 하고, 어, 자꾸, 어, 다가서서 이렇게 돋보기로 쳐다보고 또 그렇게 하는 일이 또 트레이더가 하는 일이죠. 동양 피스톤은 음, 내일 한번, 오늘 좀 약간, 어, 십사 점 구 퍼센트로 맞췄어요. 어, 의외로 보기보다 오늘 제법 힘을 줬는데 시간에 영 점 구 퍼센트 올려놨거든요. 기관들 보면 참 짜질하게 넣고 있죠. 이 뭐 애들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그죠? 뭐 하는 짓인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기들 마음대로 뭐 그러는 것 같은데, 자, 전고점을 일단 몸통으로 뚫었다는 것은 의미가 있어요. 어, 길게 윗꼬리를 달아주고 내려왔지만은 전고점은 돌파를 했거든요. 음, 나쁘지 않다. 마침 육천이백 원 딱 눈에 보이네, 그죠? 이걸 딱 기준점 잡고 저 이런 놈 저 한 번 더 딱 세우면 완전 이제 새로운 어떤 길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이걸 뚫기까지가 어려웠지, 뚫고 나면 이제부터는 새로운 길이니까 말이죠. 그런 뜻에서 한번 보자는 겁니다. 역시 살아나면 보유를 해야 될 종목이죠. 자, 오늘 늦은 시간이지만 최대한 빨리 좀 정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어, 사무팀들은 일단 오늘 우리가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거의 매출의, 어, 수익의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를, 오늘 총 수익이 백이십 퍼센트 정도 나왔던데, 어, 아홉 시 사십 분 안에 거의 우리가 맞췄죠. 한 백 퍼센트, 팔십에서 백 퍼센트. 그 뒤에는 뭐 롯데손해보험 같이 이 차로 들어간 종목들 같은 거, 어, 이 차로 들어간 이런 종목들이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그대로 유지를 해줬다는 점, 그리고 상한가 유지했다는 점이 좋았고, 물론 뭐 브이티 같은 종목도, 어, 꾸준히 올라가서 뭐 얘는 여기까지 칠 퍼센트 이미 줬죠. 그런 식으로 보유를 했다는 점, 그리고 모비스나 에이스테크 같은 종목들도 잘 보유를 했다는 점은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데이 종목들은 상당히 재미가 있었죠. 코라인 소프트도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당히 재미가 있었고, 이것도 뭐 십오 퍼센트 나왔죠. 음, 뭐 미코 바이오메드도 오늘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죠? 이 지점에 공략이 됐죠. 그리고 오천오백 원. 여기에 십오 퍼센트로 우리가 수익 마무리 해버렸지 않습니까? 끌고 왔으면 이십 퍼센트 먹었겠지만 그래도 열 시 안쪽에 마치는 게 좋다. 음, 그죠? 아홉 시 한 오십 분 돼서 마쳤겠네요. 음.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종목, 어, 뭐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만은 나름대로 오늘 나쁘진 않았지요. 그래서 내일도 또 일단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종목, 세종목, 뭐 데이 종목도 가지고 있으니까 내일 또 대응을 해보도록 하죠. 내일이 아니고 오늘이 되겠군요. 제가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 늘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 시장은 항시 그냥 지할 짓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갈 놈은 가고 죽을 놈은 죽고 뭐 급등할 놈은 급등하고 어, 급락할 놈은 급락하고 지할 짓을 해요. 근데 항시 사람의 마음이 참 조삼모삼 하거든요. 어, 여기서 진입을 했으면 아, 여기서 먹고 치울까, 여기서 먹고 치울까, 또 떨어지니까 급락을 하니까 또 아, 이걸 보유를 해야 되나, 끌고 가야 되나, 한 가지 생각이 다른 이 사람의 마음이죠. 그래서 참 이게 주식이 참 어렵습니다. 근데 수치사로 보면 일 플러스 일은 뭐, 어? 일은 이다. 어, 어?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근데 이놈이 참 그렇지 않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정상적인 사고방식으로 우리 주식시장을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급등주 시장에서는. 뭐, 물론 다른 일반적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량주란 종목들도 뭐 사실은 그렇죠. <laughs> 정상적인 시각으로 보기에는 우리나라 주식들은 좀 특이하죠. 그죠? 음. 그래서 어, 조금 희비가 엇갈리고 좀 본인이 생각하는 방향대로 그날 매매가 잘 안 되었더라도 어, 너무 자괴감을 갖거나 너무 마인드를 조금 어, 막 기가 빠지거나 그러시지 마시고 스스로한테 자꾸 시간을 주시고 스스로한테 좀 다독거리고 좀 어깨를 두드려 주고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해주지 않으면 아무도 해주지 않습니다. 이 주식시장은 마누라도 안 해주고 새끼도 안 해주고 <laughs> 주변 친척도 안 해주고 친구도 안 해줘요. <laughs> 우리나라 인식이 그렇죠. 그래서 스스로가 스스로를 해소를 시키는 방법을 찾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시장에 살아남아야 나중에 잘 되면 그때면 막 친구들도 오고 지인들도 오고 가족들도 오고 막, 막 아는 척 해줘요. 웃기죠? 근데 그런 것이 참 나쁘다고 말하진 마세요. 왜냐하면 거기, 그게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살아남고 성공을 해야 돼요. 그런 것을 봐서라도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드린 스스로 좀 힘들더라도 다독거리 가면서 꼭 좋은 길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훌륭한 트레이더는 절대 자기 자신한테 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열심히 해야 되겠죠. 공부도. 어, 제같이 그렇다고 새벽 두 시에 일어나서 막 이렇게 공부한다고 이렇게 나지 마십시오. 어, 저는 책임감 때문에 이런다고 하지만 일반적인 분들은 그럴 필요는 없어요. 뭐 충분히 숙면도 취하시고 그리고 또 공부도 하루에 한두 시간만 딱 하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자, 어, 오늘 어, 시간이 늦었는데 새벽에 좀 잠깐 간단하게 합니다. 아침 출근하기 전에 보시고 출근하시고요. 내일 매매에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상한문 문제였습니다.